네, 며칠째 아침인가요?
4일째.
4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샌드위치랑 누룽지랑 그리고 과일이랑 간단하게 먹고 좀 늦었어요. 8시 반?
거의 반 됐을걸?
4일 타니까 이제 점점 힘들기 시작했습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타나요?
와, 오늘
오늘은 구름이 진짜 많아요, 하늘에. 좀 거칠려나? 구름이 많아가지고 체르마트로 넘어갔다가 곤돌라 운행을 안 하면 못 넘어올 수도 있어서 좀 가서.
그러면 100유로 날리는 거야. 아, 100유로가 뭐야?
<laughs> 100유로가 뭐야? 1000유로는 날리겠다. 가서 한번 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여기 쓸 거니?
응? 호빗의 장점.
어?
호빗의 장점. 이렇게 사람이 많지만 <laughs> 조그매가지고 흔들리지도 않아요. 100명 틈 사이에 너무 조그매가지고 보이지도 않습니다. 스위스로 넘어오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 날일 것 같아가지고 체르비니아에서 탈까 하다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눈이 오고 있어요. 많이는 아니고 근데 시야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Thank you.
됐나?
It's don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커피 받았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잠깐 쉬러 왔습니다. 커피를 한 잔 마시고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마테호른 산이 보여요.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걱정했는데 바람은 불지만 나름 좋네요. 그런데 눈이 엄청 얼음 김판눈이라 저 같은 초보자가 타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초콜릿, 초코, 초코.
Wasser in der Wüste, Reptil im Paradies. Niemand, dem ich ein Lächeln schenkt, der sich nicht küssen ließ.
아저씨 오늘 성고기 되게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Clown disappears. If you believe in love tonight, I'm gonna show you one more time. If you believe and let it out, no need to worry, there's no doubt.
거기서 춤춰봐. 캥거루, 캥거루, 후후. 그냥 가기 아쉬워서 기념품 가게가 있어서 잠깐 보러 왔습니다. 이거는 모자도 있네요. 아니, 안 볼까? 귀여워라. 어떡해, 스위tzerland.
Я здесь подъезд к этой трассе, потому что к этому продукту я никак не могу.
여기서 스위스에 넘어와서 두 번밖에 안 타고 다시 이탈리아로 넘어갑니다.
А, все, я понял как.
왜냐? 눈이 너무너무 얼음판이어가지고 이탈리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리프트가 별로 없어요, 체르마트에는. 근데 이탈리아에는 리프트가 많아가지고 좀 이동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탈리아 체르비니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Right.
아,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3,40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맞나? 여기만 오면은 살짝 어지러워요. 여기 3,800이야. 그래갖고 이상하게 진짜 한 고도 3,000m. 그 네팔에서도 남체바자르라고 거기서 맨날 고산병 걸렸거든요. 근데 여기도 오면은 살짝 어지러워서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4일째 skiing을 모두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힘들었다. <laughs> 얼굴이 첫날 뭐지? 그거를 balaclava를 안 올리고 탔거든요. 고글을 쓰니까 햇빛이 이렇게 강한지 모르고 그랬더니 여기가 이렇게 타버렸어요. 오빠는 코가 딸기 코가 돼버렸어. 어떡해. 돌아가면 이제 얼굴이 왜 그래요? 그러겠다.
아니, 코가 진짜 많이 탔어, 난.
그러니까 집에 가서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
많이 발랐는데.
그래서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슈퍼에서 닭다리 4개를 샀는데 그걸로 닭볶음탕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갑시다.
누가 있어?
<laughs> 어떤 꼬마들이 뭐 뿌리고 있어, 눈 같은 거. 네, 오늘은 닭볶음탕. 닭다리 6개. 오늘은 오빠가 짝꿍이 냄비밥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양이 더 많은 것 같냐? 왜? 같은 양의 쌀을 했는데.
그러게. <laughs> 그리고 오늘 닭볶음탕을 만들었습니다. 닭다리 6개 4유로밖에 안 합니다. 이거 맛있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 훌륭한데? 진짜 맛있다.
맛있네.
사실 체르비니아에는 맛있어 보이는 제과점이 별로 없어가지고 슈퍼에서 티라미수를 샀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먹는 첫 티라미수. 분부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짠내.
음,
그래도 마스카포네 맛이 살짝 나는 것 같다.
음. 이건 맛있네.
나쁘지 않습니다.
음.
<laughs> 한국 음식을 어떻게 가져왔는지 궁금하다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떤 음식을 챙겨왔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곡간이 거의 다 빈 상태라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저희가 지금 여행이 며칠 안 남아서 지금 거의 다 먹은 상태긴 한데 일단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는 닭곰탕이랑 설렁탕 이런 거 있죠? 아까 부대찌개를 하나 먹었어요.
이거를 한 12개 정도 챙겨 갖고 왔고요. 하루에 하나씩 하면 두 사람이 먹을 수 있어서. 그리고 오징어 짬뽕도 5개짜리를 한 봉지 가져왔었고, 그리고 김도 챙겼고요. 고추장을 이번에 가져왔는데 이건 먹지 않았어요. 그리고 고춧가루도 조금 챙겨왔고요. 누룽지도 좀 챙겨왔는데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근데 사실 먹을 게 많아가지고 얘네를 거의 못 먹었어요. 얘는 블럭으로 되어 있는 건데 곰탕, 미역국, 북엇국, 계란국, 계란국은 몇 개 먹었습니다. 아침에 이거에다가 그냥 밥해서 먹고 가면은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가져왔고, 그리고 요번에 진짜 잘 챙겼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거 쌀인데요. 얘는 그냥 마켓컬리에서 샀어요. 그래서 150g씩 들어있어서 한 번에 한 끼 딱 해먹기 좋아서 이거를 3kg 정도 가져왔습니다. 한 봉이 1.5kg인데 그거 3kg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laughs> 누추한 냉장고를 열어보면 여기도 한국 음식이 좀 있습니다. 일단 그 백종원 선생님 소스는 어제 다 먹었지.
응.
그건 다 먹었고요. 아이고, 겨울이라 이렇게 제육볶음 소스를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고기는 슈퍼에서 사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휘리릭 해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 그냥 젓갈, 낙지 젓갈도 두 통 가져왔는데 지금 한 통은 다 먹고 한 통 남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또 파우치 같은 데 넣어서 판 500g짜리 깻잎. 그리고 김치, 볶은 김치를 또 1kg씩 들어있는 거 팔더라고요. 그래갖고 2kg를 가져왔는데 사실 이 볶은 김치는 제 스타일이 아니라 지금 그냥 많이 안 먹었어요.
씻어서 먹지.
씻어서 제육볶음이나 닭볶음탕에 넣어서 먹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마켓컬리에서 또 발견한 이 짜서 먹는 쌈장이 있거든요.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쌈장 통에다가 갖고 다녔는데 부피도 그렇고 약간 터질 위험이 있어서 조금 불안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쌈장 그래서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매운 쌈장이랑 양념 쌈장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요번에 진짜 1등 공신이 있는데요. 이거 이 테무에서 산 전자레인지 밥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저 쌀 150g을 딱 넣으면은 둘이서 한 끼 먹을 수 있는 밥이 완성된답니다. 아이고. 캥거루, 캥거루, 후, 후.